안녕하세요. 서바이벌 투자클럽의 신바람 주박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 이십사일 넷플릭스에 공개되는 고요의 바다와 관련 테마주인 덱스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넷플릭스 한국 컨텐츠인 고요의 바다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공개 예정입니다. 제작사는 버킷 스튜디오가 지분의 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 아티스트 컴퍼니라는 회사인데 정우성과 이정재가 차린 회사입니다. 그리고 덱스터의 자회사인 웨스트월드가 브이에프엑스, 즉 시각특수효과 부분에 참여했습니다. 고요의 바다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죠. 먼저 고요의 바다는 단편 영화였던 것을 같은 감독이 시리즈물로 다시 만든 것이고, 포인트는 여기입니다. 공유 배두나 주연. 공유는 도깨비 이후 무려 사 년 만에 시리즈물 주연을 맡은 것이고, 배두나는 넷플릭스에서 외국인들에게 아주 익숙한 여배우입니다. 흥행도 꽤 되는 배우고요. 각본은 마더, 미스 홍당무의 박은교 작가가 썼다고 합니다. 저는 저 중에 마더만 봤는데 시나리오 정말 탄탄한 명작이었어요. 자, 그럼 덱스터가 고요의 바다와 얼마나 엮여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로 자회사인 웨스트월드, 브이에프엑스 분야 국내 일 위 업체입니다. 스위트홈, 지금 우리 학교는, 고요의 바다 등 다수의 작품에 참여했고 기술력이 좋아서 그런지 매출은 삼 년간 서른여덟 배, 열 명이던 직원은 백칠십 명이 됐다고 합니다. 스위트홈 그래픽은 주관적인 관점일지 모르겠지만 꽤 괜찮았어요. 둘째로 덱스터의 음향 관련 자회사 라이브톤입니다. 옥자, 킹덤, 승리호, 고요의 바다 등 다수의 작품에 참여하고 있고 이 회사 역시 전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한 실적을 보이며 잘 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덱스터 스튜디오 내에 색보정 담당 사업부란 게 있는데 역시 고요한 바다에도 참여했습니다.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. 고요의 바다가 과연 일 위를 할 수 있을까요? 평소 같으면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솔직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넷플릭스 최고의 흥행 시리즈인 더 위쳐 시즌투가 비슷한 시기에 공개되기 때문인데요. 개봉빨로 어떻게 잠깐 일 위를 할 수 있을지. 아, 제 생각이지만 위쳐는 못 이깁니다. 마치 어벤져스 엔드게임 나왔을 때 다른 영화들 다 아작났던 거랑 같은 느낌이랄까요? 상대가 너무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십이월 이십사일 전까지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.
덱스터 좋은 회사고 메타버스에 넷플릭스에 엄청 엮여있긴 한데 단 한 가지 가장 큰 리스크가 있다면 이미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. 십이월 구일 현재 종가는 삼만 천 원인데 최고점 대비 이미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빠졌지만 원래 불과 두세 달 전에 이거 만 원짜리였다는 걸 생각할 때 이미 세 배나 오른 겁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늘은 투신이 꽤 많은 물량을 던지면서 하락을 이끌었고 사모펀드도 이틀째 팔고 있습니다. 흐름상 갑자기 이만 오천 원 정도는 터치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면서 컨트롤하는 게 주박사 스타일이죠. 덱스터는 충분히 멋진 종목입니다. 이미 많이 올라서 먹을 게 별로 없을 수도 있지만 고요의 바다 개봉일이 다가오고 뉴스가 뜰수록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 혹은 하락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여줄 테고 저희 같은 트레이더들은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. 덱스터 주주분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. 참고로 저희가 무료 톡방, 카페, 후원방들도 소소하게 운영하고 있는데요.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일 대일 오픈톡 링크가 있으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신바람 투자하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